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은 수천 년 전부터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지혜를 전해왔습니다. 오늘 밤 이 말씀들이 당신의 하루를 위로하고 깊은 잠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감고 마음을 내려놓아 보세요. 당신은 이 순간 존재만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걱정을 내려놓고 평온한 마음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가 보세요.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마음이 곧 세상을 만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외부의 일이 아닌 내면의 반영입니다. 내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이 온화하게 느껴지고 내 마음이 불안하면 세상도 거칠게 느껴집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어떤 색깔이었나요? 지금 이 밤에는 그 모든 감정을 조용히 놓아도 괜찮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오직 현재에 깨어 있으십시오. 지나간 일은 되돌릴 수 없고 다가올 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두는 일입니다. 이제 모든 생각을 멈추고 지금 이 순간의 숨결에 집중해 보세요. 그것이 가장 진실한 삶입니다. 화를 내는 것은 뜨거운 석탄을 남에게 던지려 손에 쥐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다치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오늘 하루 혹시 마음속에 불이 일었던 순간이 있었나요? 억울함이나 분노가 당신의 가슴을 무겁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불씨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스스로를 태우는 감정에서 벗어나 가볍고 따뜻한 바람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자신을 이기는 자가 진정한 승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싸움은 바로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게으름을 이기고 두려움을 넘어서며 불안을 마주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오늘도 묵묵히 잘 버텨냈습니다. 그 자체로 이미 당신은 이긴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릴 줄 압니다. 감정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기쁨도, 슬픔도, 분노도 모두 지나가는 손님일 뿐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저 바라보며 흘려보낼 수 있다면 그 순간 우리는 더 깊은 지혜와 만납니다. 모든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우리가 놓지 못하는 것들, 붙잡고 있는 마음이 클수록 더 큰 괴로움이 생겨납니다. 사랑도, 성공도, 과거의 상처도 모두 흘러가야 할 것들입니다. 이제는 마음을 풀어줄 시간입니다.
당신이 움켜쥐었던 것들을 하나씩 놓아보세요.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지나갑니다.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모두 머물다 사라집니다. 이 진리를 알면 지금 느끼는 괴로움도 조금은 가볍게 느껴집니다. 밤이 오면 낮이 사라지고 아침이 오면 어둠도 떠납니다. 당신의 마음에도 곧 빛이 들어올 것입니다. 욕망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더 시끄러워집니다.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이미 가진 것에 대한 불안함, 그 모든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오늘 이 밤, 당신의 마음을 비우고 편안히 쉬어보세요. 좋은 말은 꽃보다 향기롭습니다. 당신이 오늘 나눈 말 속에 따뜻한 향기가 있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날카로운 말로 스스로를 찔렀다면 지금 이 순간 부드러운 말로 자신을 다독여 주세요. 스스로에게 건네는 말도 사랑이어야 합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깊은 지혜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마음은 전해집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가만히 침묵 속에 머무는 것도 하나의 수행입니다. 당신이 말없이 머무는 이 순간이 가장 충만한 시간일 수 있습니다. 진실한 친구는 어려움 속에서 드러납니다. 좋을 때만 함께하는 사람은 바람 따라 흩어지는 꽃잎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아픔의 시기에 곁에 있는 이는 마치 뿌리 깊은 나무처럼 우리 마음을 지지해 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곁에 있는 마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합니다. 작은 선행이 쌓이면 큰 공덕이 됩니다. 한 번의 미소, 한 마디의 위로, 작은 양보 하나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오늘 행한 작은 친절들이 누군가의 밤을 비추고 있음을 기억해 주세요. 삶은 매일매일의 연습입니다. 완벽해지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수하고 넘어지는 날도 괜찮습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한 내일을 향해 우리는 그저 한 발짝씩 나아가면 됩니다. 이 밤이 그 연습의 쉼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생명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내쉰 공기를 사람이 마시고 사람이 내쉰 숨을 다시 나무가 마십니다. 당신이 품은 평화가 세상 어딘가로 전해지고 있음을 믿어주세요. 이 밤, 당신의 고요가 세상을 감쌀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바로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멀리 있는 무언가를 찾지만 행복은 늘 가까운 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따뜻한 이불 속, 고요한 밤 공기, 그리고 지금의 당신, 그 모든 것이 이미 충분합니다. 두려움을 없애는 길은 그 두려움과 마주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도망칠수록 커지고 직면할수록 작아집니다. 지금 마음속에 무엇이 두렵나요? 그것을 억누르기보다 조용히 바라보는 용기를 내보세요. 당신은 그 감정과 함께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가장 큰 적은 우리 안에 있는 무지입니다. 무지를 이기려면 배우고 성찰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것을 배우셨나요? 그 깨달음은 당신을 조금 더 넓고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 삶의 전부입니다. 우리는 늘 다음을 생각하느라 지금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제나 지금이라는 시간 안에 존재합니다. 이 순간의 숨결, 이 순간의 고요, 그 안에서 삶의 본질을 느껴보세요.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해집니다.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보다 내면의 소란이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마음을 가라앉히면 세상의 시끄러움도 잦아듭니다. 오늘 이 밤, 당신의 내면이 조용히 가라앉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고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이 진리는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외로움도 언젠가는 끝이 납니다. 영원한 것은 없기에 지금의 이 밤도 언젠가 그리운 기억이 될 것입니다. 자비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완성됩니다. 마음을 담은 손길, 고요한 이해, 조용한 기다림, 그런 작은 실천들이 자비를 꽃피웁니다. 자비로운 하루가 자비로운 삶을 만듭니다. 타인을 용서하는 것은 곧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일입니다. 미움은 무거운 짐이 되고 용서는 마음의 날개가 됩니다. 그 사람을 위한 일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가벼움입니다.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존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당신의 따뜻한 마음은 누군가의 가슴에 닿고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힘을 믿어주세요. 몸이 쉬면 피로가 풀리고 마음이 쉬면 삶이 맑아집니다. 지금 이 시간, 당신의 마음도 쉬고 있나요? 고요한 숨결에 몸을 맡기고 스스로를 잠시 놓아주세요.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지금의 침묵은 당신을 더 깊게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소리 없는 시간, 움직임 없는 공간 속에서 내면은 자라고 있습니다. 모든 변화는 조용히 그리고 서서히 일어납니다. 삶의 진리는 단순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복잡한 생각과 감정은 마음을 흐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단순할수록 본질에 가까워지고 맑은 마음을 되찾게 됩니다. 오늘 하루 단순함 속의 평온을 느껴보셨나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고요함은 소리 없는 힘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에도 당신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는 바탕이 됩니다. 그 고요 속에 머물며 스스로를 다시 만나보세요. 지금 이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것이 가장 큰 자비입니다. 우리는 늘 더 나아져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나도 충분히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비로소 그 사실을 받아들일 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행복은 비교에서 멀어질수록 가까워집니다. 타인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그러나 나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바르게 산다는 것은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니라 스스로 떳떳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당신의 하루는 충분히 바른 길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마음이 열릴 때 세상이 따뜻해집니다. 닫힌 마음은 외로움을 불러오고 열린 마음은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조금씩 마음을 열어보세요. 당신의 온기가 세상을 감쌀 수 있습니다. 인내는 고요한 강물처럼 조용히 모든 것을 이겨냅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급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더 깊게 만듭니다. 상처는 지나가는 아픔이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따뜻해집니다. 당신이 겪은 모든 아픔은 지금의 당신을 만든 자양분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일은 수행의 시작입니다. 자신에게 더 따뜻해질수록 타인에게도 부드러워집니다. 자기 비판이 아닌 자기 수용으로 오늘을 마무리해 주세요. 당신은 있는 그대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가 어땠든 지금 이 밤은 당신의 것입니다. 성공이든 실패든 기쁨이든 슬픔이든 모두 이 밤에 녹여보세요. 당신의 하루는 충분히 의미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편안히 쉬어도 괜찮습니다. 슬픔은 가려야 할 감정이 아니라 안아주어야 할 감정입니다. 당신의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작은 마음을 살며시 안아보세요. 그것은 연약함이 아닌 깊이 있는 인간다움입니다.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 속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떤 선택을 했고 어떤 마음으로 임했는지를 되돌아보세요. 그 자체가 이미 아름다운 발자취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잔잔한 음악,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 그리고 이 조용한 밤. 그 속에서 행복은 조용히 피어납니다. 눈물은 약함의 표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말로 다하지 못한 감정의 언어이며 우리 마음이 스스로를 치유하는 방식입니다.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 뒤엔 분명 고요한 미소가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조금씩 부족합니다. 그 부족함이 우리를 더 겸손하게 만들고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게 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그대로 충분합니다. 불확실함 속에도 믿음은 자랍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지기를 기다리기보다 그 안개 속에서도 한 걸음 내딛는 용기, 그것이 삶을 지탱하는 힘입니다. 당신이 가진 가장 강한 힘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내는 용기입니다. 과거가 아무리 무겁더라도, 미래가 아무리 불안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는 당신, 그 모습이 가장 빛납니다. 매일의 작고 소박한 실천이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큰 변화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오늘 마음을 다한 친절 하나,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때로는 멈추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달리기만 하면 방향을 잃게 됩니다. 잠시 멈춰 자신의 숨소리를 들으며 진짜 가야 할 길을 돌아보는 것도 지혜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은 있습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이 밤길에도 부처님의 자비가 조용히 함께하고 있습니다. 삶의 속도를 늦출수록 더 깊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빠르게 지나치는 순간들 사이에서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기 쉽습니다. 천천히 걷고 천천히 생각하며 그 안에서 진짜 나를 만나보세요. 바깥의 소음을 줄일 수 없다면 내면의 소리를 더 크게 들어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이미 모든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고요한 지혜에 잠시 귀 기울여 보세요. 마음이 흔들릴 때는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호흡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다리입니다. 불안한 마음도 혼란스러운 생각도 숨결 속에 잠잠해집니다. 남과 다르다는 것은 당신만의 빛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길은 당신만의 리듬으로 충분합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마음을 담는다면 그것은 깊은 의미가 됩니다. 오늘 당신이 했던 그 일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였을지도 모릅니다. 감정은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비난하지 말고 지금 느끼는 감정을 부드럽게 바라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그렇게 조금씩 자유로워집니다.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옵니다. 무엇을 잃었다면 그 자리는 곧 새로운 무언가로 채워질 것입니다. 놓아야 들어옵니다. 당신의 삶은 그렇게 계속 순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스스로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당신은 알고 있잖아요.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자연은 말이 없지만 언제나 진리를 말해줍니다. 고요한 강물, 움직이는 구름, 떨어지는 빗방울 속에서 삶의 리듬을 느껴보세요. 당신도 그 일부입니다. 모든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지혜도, 자비도, 용기도 모두 당신의 마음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그 마음을 잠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이 밤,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잠시나마 마음의 고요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감정과 상황들은 우리를 흔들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평화와 지혜를 찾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고요하게 흐를 수 있도록 오늘 밤은 당신에게 평온을 안겨드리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 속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길 기원하며 부디 내일이 더 밝고 따뜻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편안한 잠을 주고 내일을 맞이할 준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